1279년 3월 19일 10만 명의 시신이 떠올랐다. 남송 최후의 전투. 1276년 원나라의 대군이 남송의 수도 이만을 포위했습니다. 남송의 황제 조연은 결국 항복을 선택하고 왕조는 사실상 붕괴했습니다. 그러나 남송의 충신들은 단종을 새로운 황제로 옹립하고 끝까지 저항하려 했습니다. 이만이 함락된 후 남송의 마지막 희망은 해상에서의 저항이었습니다. 그러나 원나라의 군대는 남송을 거침없이 압박했고 결국 강남 지역도 차례로 함락되었습니다. 남송의 마지막 충신들은 황제를 모시고 남쪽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278년 단종이 병사하자 남송의 신하들은 단종의 동생 소제를 새 황제로 옹립했습니다. 그러나 소제는 겨우 8살의 어린 황제였으며 나라를 이끌기엔 너무 어렸습니다. 남송의 정부와 군대는 배 위에서 생활하는 떠돌이 정부가 되었습니다. 남송군은 광동성 애산에서 최후의 방어선을 구축하고 원나라의 공격을 기다렸습니다. 1279년 2월 원나라의 제독 장홍범은 남송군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남송군은 1000척이 넘는 배를 연결하여 거대한 해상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원나라군은 남송군을 굶기고 지치게 하며 장기전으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 남송군은 끝까지 저항했지만 기나긴 전쟁으로 식량과 병력이 바닥났습니다. 원나라군은 화공을 시도했지만 남송군은 배에 진흙을 발라 불이 붙지 않도록 방어했습니다. 그러나 병사들은 지쳐갔고 사기는 점점 떨어졌습니다. 3월 19일 밤 원나라군은 결정적인 총공격을 개시했습니다. 남송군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고 패배가 확정되었습니다. 이때 남송의 충신 육수부는 어린 황제 소제를 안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를 본 신하들과 병사들, 심지어 가족들까지도 차례로 바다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날 밤 10만여 명의 남송인들이 바다에 몸을 던져 자결하며 남송의 역사는 끝을 맞이했습니다. 애문 전투가 끝난 지 일주일 후 바다 위에는 수만 구의 시신이 떠올랐습니다. 원나라군은 이 충격적인 장면을 보고 송나라의 백성은 끝까지 충성을 다했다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남송의 최후를 본 원나라군조차도 그들의 충절에 감탄했습니다. 애문 전투 이후 원나라는 남송의 마지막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며 중국을 통일했습니다. 그러나 남송의 유민들은 여전히 원나라에 대한 저항을 계속했습니다. 남송의 충신 문천상은 애문 전투 전에 체포되어 북경으로 압송되었습니다. 원나라 조정은 그를 등용하려 했으나 문천상은 송나라는 망했어도 나의 충절은 남아있다 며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결국 1283년 문천상은 참수형을 당하며 충절을 지켰습니다. 애문 전투에서 살아남은 남송의 유민들은 원나라를 몰아내기 위한 저항운동을 이어갔습니다. 14세기 후반 남송의 후예 중 한 명인 주원장이 등장하여 원나라를 몰아내고 명나라를 건국했습니다. 결국 남송의 정신은 명나라로 이어지며 다시 한족 왕조가 세워졌습니다. 내부 분열과 부패, 무능한 지도력, 그리고 원나라의 강력한 군사력은 남송의 패망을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남송의 충신들은 끝까지 저항하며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전투 중 하나를 남겼습니다.
애문 전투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최후까지 나라를 위해 희생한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죽어도 나라의 정신은 남는다. 이 말은 명나라가 세워지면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